시간이 되었으므로 마음을 정돈하시고 새해 세 번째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리겠습니다. 다 함께 주악에 맞추어 묵도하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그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신축년 새해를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들 교회 성도들, 하나님 매섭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저희들을 이 땅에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주의 날 저희들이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의 앞에 몸과 마음을 다하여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드려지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여시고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은혜의 소낙비를 흠뻑 부어 주옵소서.
아멘.
지금 처음 시간이 마치는 시간까지 삼위일체께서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28장을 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인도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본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1절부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빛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찬송가 뒤에 있는 교독문 1편입니다. 1번입니다. 1번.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다같이 무릇 의인들은 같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성경책 앞에 있는 교독문 새 번역을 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 앉으셔서 찬송가 310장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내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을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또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지난달 재직회를 하면서 제가 그것을 느꼈어요. 우리들 교회의 경제적인 체질이 너무나 허약하구나. 1년 동안 이제 겪은 감기를 제대로 극복하지 못하고 재정이 약 한 25% 마이너스 되는 것을 보고 강한 체질을 가질 수 있는, 강한 경제적인 체질을 가질 수 있는 우리들 교인들이 되어야 되겠다. 그것이 우리들이 기도하지 않는 탓이고 교회를 위해 내 가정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기에 우리들이 이렇게 허약해지는구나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한 사람을 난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을 요셉을 좋아합니다. 그가 나이가 17살 때 구렁텅이 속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우리들 교회가 지금 올해가 18년째 만 17살, 아마 요셉이가 17살 때 구렁텅이에 형제들에 의해서 구렁텅이에 들어가는 나이, 그 17살이면 혈기가 왕성해지고 소망이 있고 꿈이 있을 때 그 구렁텅이 속에서 살려달라고 얼마나 몸부림쳤겠습니까? 공포에 질렸을 것이고, 그것도 한 형제를 유다를 통해 이제 애굽 사람의 그 이방인들에게 팔려가면서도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통과 고난을 겪으며 골고다 언덕을 가던 그 요셉의 심정이 아닌가. 그 끌려가면서 죽을지 살지도 모르는데 그 얼마나 마음이 두려웠겠습니까? 그가 결국은 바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게 되고 거기서 종생활을 하면서 그는 청년으로 자라 상당히 그게 아마 잘생겼는가 봐요. 용모가 단정하다 했으니까. 그래 바로의 아내가 그와 동침하려고 수차례 유혹을 했어요. 결국은 뿌리치고 가다가 그 아내, 그 바로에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그 감옥 속에서 그는 또 모범수가 되어 지금으로 말하면 교도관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교도관 안에서 이제 관리를 또 하게 되는데, 저 생각에는 그 생각이 들어요. 그 요셉이가 교도관 안에서 무엇을 배웠겠느냐? 인간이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배웠을 것 같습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 2000년 후나 지금이나 인간들이 악한 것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형제를 죽이려고 그랬고, 교도관에 보내고, 그 교도관 안에는 경제적인 박사들, 정치하는 박사들, 아주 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 그런 속에서 그는 인생을 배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는 이제 바로의 꿈을 해몽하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는데 그때 나이가 30살이었어요. 30살. 그래서 지금 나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들 교회가 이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17살이 아닌가. 이제 30살이 되는 해는 요셉과 같이 축복받는 큰 교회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이런 꿈을 가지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더 한 가지 발견한 것은 예수를 믿고 나면 4대까지 축복을 받는다. 4대째. 그 생각을 합니다. 요셉의 증조 할아버지였던 그 아브라함, 할아버지였던 그 이삭, 결국은 4대째가 큰 복을 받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제 우리들 교회가 이제 요셉의 그 청년의 총리가 되는 나이가 되면은 교회가 큰 부흥을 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올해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너무나 험악하고 또 어두운 터널입니다. 이 터널 안에 햇볕이 쨍하게 비춰달라고 지금 주여 삼창을 하고 1, 2분 동안 기도하고 박성매 집사님께서 기도를 모아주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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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17년 전 우리들 교회를 세워주셨고 이 교회를 세워주실 때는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 계셔서 교회를 세워주신 줄 압니다. 하나님, 17년이 지난 오늘 이때도 우리는 하나님 감기 하나도 제대로 겪으며 극복하지 못하고 허약한 체질을 갖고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들 교우들 가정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물질의 복을 부어주십시고 우리들 교회가 재정이 넘칠 수 있는 축복의 한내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겪고 있고 세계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시대를 잘 극복하는 이 신축년 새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 교우들 금년 한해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여 축복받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당회에 세워주신 사랑하는 종을 통하여 이 교회가 하나님 부흥 발전하게 하시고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죽어져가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정하여 주님 앞에 나아싸오니 우리의 찬양을 들어주옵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저희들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시고 찬양과 기쁨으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상의 흐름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인생을 복되게 하셔서 천사도 흠모하는 주의 복음 사역을 위해 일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주일 예배도 저희의 심령의 심령을 다하여 주님 앞에 향하오니 우리의 구주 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삶을 더욱 깊게 깨닫게 하시고 주님을 본받아 날마다 날마다 찬양하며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호흡하지 않으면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온데 저희들의 기도가 날마다 날마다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저희들이 얼마나 얼마나 무기력하고 무기력한 존재인지를 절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주신 인생이기에 저희들의 목숨을 다하여 아버지 살아 숨쉬는 동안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일꾼 삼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우리들 교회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되는 삶이 되어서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하여 힘쓰고 노력하기보다는 세상 영광과 세속적인 영화를 유지시켜 보려고 힘쓰지 아니하고 정말 나약한 믿음을 꾸짖어 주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인간인지라 마음이 연약합니다. 내 마음대로 행동이 가지 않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부끄러운 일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들을 다 아시오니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혈로 덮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충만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진정한 일꾼을 애타게 찾으시는 이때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길을 열어주옵소서. 주님 앞에 설 때마다 거룩함이 회복되게 하옵시고 세속의 종으로서가 아닌 주님의 충성스러운 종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자신만을 위하여 구원을 지켜가는 성도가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헌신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격적이고 교양 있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주님과 같이 영혼 구원을 위해 고난을 겪고 울 줄 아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영적인 현실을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아픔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합니다. 항상 영육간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복음의 말씀을 연구하고 저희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날마다 천국을 소망하게 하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랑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각각 애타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예배를 통하여 문제가 해결되게 하옵시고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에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사랑을 쏟고 계시는 주님, 사랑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강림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